너무 익숙한 단어지. I guess I'm a freak. 늘 혼자였지. 어딘가 고장난 걸까. And I'm a freak. 난 춤을 추지. 모두가 잠에 든 시간.
윙가르디 울레비 오우자 우린 할아버지 내게 다가와. 요즘은 트로트를 해야 빨리 성공할 수가 있다고. 너의 주문 같은 노래 그만두고 뭔가를 배워. 누가 알았겠어 그 뒤에 만든 나의 노래로 할아버지 눈물을 참을 수 없게 되는 주문에 걸려 날 인정해. 여기까지가 약 5년 인생은 시트콤 가까이에서 이극 없는 생각 출연으로 신머리는 어제도 말했듯이.
3, 2, 1, go!
반갑습니다. 하이브 캠핑카 김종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내일은 즐거운 날 어린이날입니다. 항상 마음은 어린이처럼 밝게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작업 영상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운티 차량 스포일러, 기본적으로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포일러 앞뒤가 들어가야지만이 그 다음에 그 사이즈에 맞게 어닝도 또 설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포일러 작업, 이 카운티 차량은 오늘 짬짬이 시간 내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단열재 부분도 내일도 참 근무합니다. 내일 단열재 작업 여러 가지 또 간단한 작업부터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찌 보면 큰 차량보다 조금 작은 차량, 이 카운티 차량이 실제 손이 많이 갑니다. 외부 달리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실제 큰 차보다는 외부 쪽에는 카운티 차량들이 작업이 조금 많습니다. 자, 오늘 카운티 작업 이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에어로시티 차량 오늘 작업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에어컨 실외기가 10평짜리 인버터 캐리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공간을 조금 쓰려면 요걸 틀어주면, 틀고 여기 바람막이를 설치를 하면 사용 공간이 조금 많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에어로시티 차량 같은 경우는 요 밑에 골조 자체가 조금 희한하게 잡혀 있습니다. 좀 트렁크가 좀 크면 용량 사이즈든 조금 편하게 장착이 될 텐데, 그래서 오늘 에어컨은 이 방법밖에 작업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다른 공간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한쪽 공간을 많이 그 기구를 설치를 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부분이 원래 이 차량이 하부 차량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일전에 가지고 있던 차량이 올드카가 한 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차량을 수리를 해서 원래 캠핑카로 제가 중고차로 구입을 했는데 수리를 하고 하다 보니까 겨울에 그 차도 하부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마감을 안 치니까 중간중간에 바람이 좀 많이 들어온 느낌이 들어서 이 차량부터 지금 보이는 에어로타운 차량까지 전부 다 새로 철판으로 아예 통유리처럼 마감을 했습니다. 요런 마감은 피스를 박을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항상 보여드리죠. 우레탄 실리콘을 가지고 일반 실리콘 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캠핑카 제작하면서 일반 실리콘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반 실리콘은 수명이 얼마 안 갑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우레탄 실리콘을 가지고 접착을 해놔 놓으면 정말 나중에 떼기 힘들 정도로 접착이 강합니다. 그리고 우레탄 실리콘을 준비를 하실 때는 이런 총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일반 실리콘 총이 아니고 보통 공구상에 가면 25만 원 정도 하는 총입니다. 자동입니다. 이런 걸 꼭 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실내 영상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은 뭐 계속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쯤 되면 이쪽 부분에 이제 가벽이 설 겁니다. 그러면 얼추 이제 작업 실내 진행은 얼추 마감이 되어 간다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전기는 미리 준비한 대로 다 나와 있습니다. 계속 보시면 뭐 많이 널그러져 있겠지만 작업은 많이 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는 냉장고, 요 냉장고는 안쪽으로 넣기보다는 여기가 회의 공간이다 보니까 음료라도 꺼낼 수 있도록 요 위쪽에 간단하게 열 수 있도록 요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저 마감재가 또 하나 붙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은 최대한 뒤쪽 공간을 살려서 뒤쪽에서 요 위로 배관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어제 말씀 한번 드렸죠. 기름 보일러 공간이 이런 식으로 마감이 들어갈 겁니다. 여기는 싱크대 장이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가려질 겁니다. 그러면 보일러가 있는 위치가 좀 감춰지겠죠. 자, 그리고 오늘 싱크대 밑에 수납은 두 개를 아래 위로 설치를 했습니다. 덤핑 레일을 써서 고정이 되도록. 그리고 이 정도 가지고는 짐을 실었을 때는 무조건 열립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다시 자석이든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을 마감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요 밑에는 전기를 볼 수 있도록 이쪽 부분은 따로 문을 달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 했습니다. 자, 뒷부분에는 에어컨, 캐리어 에어컨 10평짜리가 요 차에는 딱 맞습니다. 그러면 10평 정도 되면 입구까지 에어컨이 성능이 발휘가 될 겁니다. 자, 뒤에도 한번 보시죠. 이제 내일쯤 되면 물통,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좀 작업이 또 많이 진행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작을 하다 보면 요런 짬짬이 공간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요런 공간에는 뭐 간단한 물품 넣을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콘센트 좌우에 콘센트를 설치를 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3루 스위치, 여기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계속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요런 마감은 이제 빨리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날이 따뜻하니까 벌레도 생기고 지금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서울에서 전화 오신 사장님, 요즘 캠핑카에 너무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서울에 전화 오신 분은 2016년도 실크로드 차량을 8만 킬로 차량을 7천만 원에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시세에 정확하게 맞게 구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도 여러 가지로 제작 업체를 상의를 하고 계시다가 여러 가지 견적을 많이 받아 보셨더라고요. 근데 견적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하고 타 업체들하고 저희들이 싸게 만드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희들도 뭐 업체이기 때문에 이유는 발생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적정선을 받고 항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돈을 요구하지는 않겠습니다. 상식선에 맞춰서 견적을 뽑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저희들 내일 공휴일 아닙니다. 내일도 작업을 합니다. 일이 조금 밀리다 보니까 노는 날을 다음에 조금 미루고 지금 계속 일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많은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하루에 하나 정도 알 수 있는 것도 소비자의 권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영상이 요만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슬로건, 지치면 지고 미치면 이긴다. 초심 잃지 않는 하이브 캠핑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